할렐루야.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우리들의 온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해가 져서 날이 저물 때에 사람들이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그리고 온 동네 사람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그는 온갖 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귀신을 내쫓으셨다. 예수께서는 귀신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안식일이 끝날 때 사람들이 예수께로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계속 데리고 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온 동네 사람이 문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회당에서만 치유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 갈릴리 가버나움의 작은 가정집에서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질병과 귀신들로부터 치료를 받아야 하는 자, 환자를 데려온 자, 구경하는 자 등 온 동네 사람들이 문 앞에 몰려들었습니다. 여기서 모이다 라는 말은 에피슈나고라는 단어입니다. 에피는 어디 어디 쪽으로 라는 뜻으로 모이는 장소를 강조해서 어디 쪽으로 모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사용된 다른 구절로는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이 있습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으듯이 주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모으시고 보호하려 하셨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또 택함 받은 자들의 모임이라는 용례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이렇듯 주님 쪽으로 사람들이 모여든 것입니다. 위에서도 언급했지만 어느 것 하나 내세울 것이 없는 갈릴리의 가버나움의 한 가정집에 주님이 계셨고 주님께서 계신 곳을 향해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은 쉬지도 않으시고 질병을 가리지도 않으시고 온갖 종류의 병에 걸린 사람들을 모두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구절이 눈에 들어옵니다. 예수께서는 귀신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이다. 회당에서처럼 귀신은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귀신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주님의 공생애 초기이기 때문에 아직은 예수님의 존재가 공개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쉬지도 않고 일하시는 이유는 자신의 명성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때가 차지 않았기에 침묵하라 명하시며 묵묵히 그 죽음의 길을 가고 계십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로 우리가 할 일과 하지 못할 일을 구분하고 불순종하지만 우리 주님은 아버지의 뜻이면 우리가 고통의 압제 가운데서 놓일 수만 있다면 그 시간과 장소를 개의치 않으시고 당신의 안위는 뒷전으로 미루시고 완전한 사랑과 자비로 모든 질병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면서 모든 일에 순종하시고 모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저희는 뭐 조금만 하면 저희 이름을 내기 급급한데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때와 아버지의 뜻만을 기억하사 주님의 존재에 대해 잠잠하라 명하십니다. 주님의 모습 닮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이름만 거룩하게 되도록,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예수님처럼 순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